예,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삼국지 건담 프라모델 6종 세트입니다. 예, 영웅 레고블록 비비전사라고 그러는데 레고블록은 아닌 것 같고요. 프라모델인 것 같습니다. 장비고요. 아이고, 독특하게 적토마가 있습니다. 예, 말도 있고요. 이게 유비인가요? 예, 글씨가 하문이라는데 저게 유비인가? B자는 맞는 것 같은데 모르겠고요. 전 여포 같고, 이건 뭐죠? 예, 이름 찾아봐야겠습니다. 이건 Guan Yu고요. Guan Yu와 적토마, 예, 이렇게 돼 있는데 아주 그냥 껍데기가 반짝반짝거리는 게 굉장히 멋있죠. 예, 제 모습이 살짝 비친다고 또 보인다 그러겠습니다. <laughs> 예, SDBB라는 데가 회사인가요? 예, 이런 식으로 프라 모델이네요. 예, 별로 이렇게 조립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하고 레고 쪽만 <laughs> 좋아하는데 한번 살짝 볼까요? 예, 이렇게 5개 해가지고 6개구나. 하나에 개당 2,000원씩입니다. 예, 이거 인터넷에서 딴 거 구입하면서 같이 구입을 했는데요. 이렇게 돼 있네요. 조립은 뭐 별로 어려울 것 같지 않고, 이렇게 뭐, 요렇게 또 미니, 저기 젤리 고무식으로 만든 저기, 뭐야, 미니 피규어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스티커도 하나 들어 있습니다. 예, 상당히 조립하는 건 간단할 것 같은데, 예, 저번처럼 조립 트랜스포머 500원짜리 <laughs> 조립하다가 한번 돌아버린 줄 알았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닐 것 같고요. 예, 나름 좀 괜찮은 정도의 제품. 저 뒤에 있는 것처럼 반짝반짝거리는 건 아닙니다. 예, 이거는 이제 사기컷이라고 그러죠. 이 새끼들 아니 금도고무를 한 것처럼. 예. 뭐 이것도 한번 앞으로 하나씩 조립해서 소개시켜 드릴 텐데, 그러고 보니까 저번에 구입해놓고 Guan Yu하고 장비 구입해서 장비만 하나 구입하고 장비는 그거는 아직 꺼내지도 않았는데 <laughs> 짜증나서. 예, 하여튼 뭐 이런 프라 모델입니다. 이런 제품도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고 앞으로 또 하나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멋있긴 하네. 껍데기는 멋있네요.